피를 타고 조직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을 해야 되잖아요. 우리가 밥을 먹고 호흡을 통해서 그 과정을 해요. 근데 혈압이 높다라는 거는 고혈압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고혈압. 혈압은 우리 혈관 안에 있는 피가 그 혈관벽을 미는 압력을 의미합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물 뿌릴 때 호수 있잖아요. 호수. 그거를 앞에 물을 뿌릴 때 앞에 절반을 막으면 어떻게 돼요? 나가는 물줄기가 앞으로 세게 나가죠. 그럼 혈압이 높아지면 그 호수가 어떻게 될까요? 이거를 만약에 완전히 꽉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터지겠죠. 그럼 우리 몸 안에 있는 혈관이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? 네. 혈관이 터지는 부위가 뇌에 터지면 네, 뇌출혈. 뇌출혈. 자, 심장에 터지면 뭐죠? 심근경색. 그렇죠. 콩팥이 망가지면 심부전. 눈에도 안에도 그 이제 망막에 있는 혈관이 터지면 실명돼요. 그렇게 돼요. 혈압이 참 중요한 거예요. 혈압이 상당히 중요해요. 혈압이. 자, 그 다음에 당뇨. 당뇨 합병증이 사실은 더 무서워요. 혈압은 그냥 혈압이 높아서 혈관에만 영향을 주잖아요. 당뇨는 혈관하고 신경을 망가뜨려요. 당뇨 합병증 다 들어보셨죠? 당뇨 합병증. 어떤 분들 뭐 혈당 조절이 안 돼가지고 대학교 응급실에 가서 뭐 고삼투압성, 고케톤성 뭐 이런 병도 생기기도 하고, 그건 급성으로 와서 그 자리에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. 조절이 안 되면. 근데 당뇨의 만성 합병증이 뭐냐면 다 아시죠? 시력을 잃죠. 똑같아요. 시신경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. 그 다음 콩팥 망가지죠. 그 다음 다리가 썩어나가죠. 그렇죠. 왜 그럴까요? 혈관하고 신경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당뇨나 고혈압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기본적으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기능들을 망가뜨리잖아요. 맞죠? 자, 그러면 혈압을 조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혈압 조절하려면 다 아시죠, 선생님? 다 아시죠? 짜게 먹는 습관이 되게 안 좋아요. 짜게 먹는 습관이. 한국 음식이 보면 뭐 외국도 마찬가지지만 좀 맵고 짠 게 좀 많아요. 짠 음식을 많이 드시면 우리 체내에 나트륨이 혈관으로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게 주변에 있는 물을 빨아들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요. 근데 음식을 저도 이제 그 공부를 하다가 알게 됐는데 향신료를 쓰면은 소금을 쓰지 않더라도 음식이 맛이 좋아지더라고요. 예, 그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다 자료를 다 드릴게요. 향신료를 많이 쓰면은 그 음식 고유의 향으로 맛을 볼 수 있더라고요. 그러면 짠 음식을 안 먹어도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 그 마트에 가면은 전자혈압계 한 5, 6만 원만 주면 다 살 수 있거든요. 지금 혈압약 드시는 분 계시죠? 혹시 집에 그 전자혈압계 있으신 분 계신가요? 계시죠? 학장님 계신가요? 있으신가요? 안 쓰신가요? 혈압을 제가 병원에 가면 평상시에는 정상인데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우리가 백의의 고혈압이라고 하거든요. 반대로 높은데 낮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혈압이 높은데 모른 채 계속 살아가다가 갑자기 터져버리면 문제가 생기잖아요. 평상시에 혈압을 재는 게 중요해요.
집에서 일정한 시간에 혈압을 재시고 약을 드시면 참 좋아요. 그래서 혈압은 그렇게 관리하시면 좋고, 당뇨는 워낙 분량도 방대하고 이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식사 습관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은 이제 포도당이라는 형태로 몸에서 이렇게 대사과정을 거쳐서 혈관을 타고 지나가요. 우리 뇌가 중요하잖아요. 뇌가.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전체, 그 뇌가 전체에 차지하는 분량은 상당히 적지만 그 에너지의 한 20% 가까이를, 산소 20% 가까이를 쓴대요. 뇌가 참 중요하죠. 그 다음 다른 곳에서 포도당을 많이 써요. 근데 어떤 음식들은 이 혈당을 갑자기 확 올려버려요. 확 올리는 게 많아요. 그 정제된 설탕이나 밀가루나 이런 것들. 짜장면도 맛있잖아요. 그 맛있는 그 장이라는 게, 신장이라는 게 그렇게 짠맛을 내요. 제가 아는 분 중에 중식 조리사 자격증 있는 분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밖에서 먹는, 혹시 저기 중식당 하시는 분 계신가요? 그 짜장면이 단맛이 나는 이유가 캐러멜이나 이런 설탕들이 많이 들어간대요. 그래서 짜장면을 먹으면 맛은 참 좋은데 혈당이 되게 높게 올라가요. 그러면 혈당을 빨리 올리는 음식을 우리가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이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 다 들어보셨죠? 혈당은 너무 낮아도 문제, 너무 높아도 문제예요. 저혈당 쇼크에 빠지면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. 너무 높이 올라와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작용이 나타나는데, 우리 몸에서 혈당을 올리는 호르몬들이 세네 가지가 있어요. 뭐 성장 호르몬이나 글루카곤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근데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은 인슐린밖에 없고 췌장에서 분비가 되거든요. 근데 드시는 음식에서 짧은 시간에 혈당을 확 올리는 음식을 드시면 우리 몸에서 혈당을 낮추려고 하는데 이 인슐린이 제대로 뭐 모자라거나 작용을 못하거나 하는 일이 생겨요. 그래서 그 혈당을 올리지 않으면서도 우리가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식사법이 있더라고요. 당뇨로 지금 치료받는 분 계실 텐데 뭐 어떤 음식은 먹으면 되고 어떤 음식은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하잖아요. 뭐 대마씨가 좋고 뭐가 좋고 얘기하시잖아요. 물론 그 말이 맞기는 맞아요. 근데 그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 하시더라도 많이 드시면 결국은 혈당이 올라가요. 우리가 뭐 샐러드가 좋다고 해가지고 뷔페 가면 샐러드 많이 드시잖아요. 근데 드레싱을 많이 하면은 똑같이 혈당이 다 올라가요. 물론 야채가 있으니까 더 천천히 올라가겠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국 식단은 그 밥을 먹고 반찬을 먹는 식사로 보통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또 탄수화물이 또 당을 많이 올려요. 식사 습관을 좀 바꾸는 게 좋아요. 의도적으로 당을 좀 적게 올리는 채소나 뭐 야채 같은 것들을 조금 드시고, 그 다음에 고기 같은 것도 드시고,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드시면은 포만감도 빨리 오고 혈당이 실제로 천천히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 가셔가지고 당화혈색소 검사 한 번씩 하시죠. 그게 3개월 정도의 평균 혈당을 얘기하잖아요. 근데 그런 식사법을 한 6개월 정도 또 천천히 씹어 드시니까 당화혈색소가 2에서 3까지 수치가 떨어지더라고요. 얼마 전에 우리 병원에 입원하신 분이 계시는데 이 어머님은 기력이 너무 없어요.
가서 이야기를 해도 별로 반응도 없어요. 혈압을 재보니까 혈압이 높아요. 또 혈색소를 검사해보니까 당화 혈색소가 15가 넘어요. 혈당이 한번 체크하면 500씩 나와요. 당 조절이 너무 안 돼요. 그러니까 기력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.